해마다 이 시기에 뜨거운 이슈로 등장하는 것은 무엇? 바로 최저임금인데요. 하지만 올해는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대통령의 후보 시절 발언을 비롯해 추경호 장관의 언사까지. 과연 이분들 최저임금 제도는 물론 필요성에 대해서 정말 알고는 있는지 고개를 갸웃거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국노총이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최저임금은요?
최저임금 제도는 저임금 노동자 임금 개선을 목적으로 국가가 결정한 임금의 법률상의 효력을 부여하고 사용자에게 일정액의 최저임금 이상의 임금을 지불하도록 강제해서 그 이하의 임금으로는 노동자를 고용하는 것을 금지하는 제도입니다. 제도로 보장이 되지 않으면 현실적으로는 노동자 한 명이 사용자와 대등하게 교섭을 해서 자신의 임금을 결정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정한 최저임금에 미치지 못하는, 생계비에 미치지 못하는 임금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아시겠어요? 그렇다면 88년 최저임금 제도가 시작되고 이후 계속 인상되었다고는 하는데 우리 노동자들 과연 살만해졌냐고요? 에이, 무슨 각종 꼼수만 등장하고 있단 말입니다. 예를 들면요.
밤에 이제 근무하는 사람들 심야 수당하고 식대비하고 택시비해서 이제 세금 공제하면 한 187만 원 정도. 신입들은 물가가 많이 올랐고 보험료든지 뭐든지 그래서 거기에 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이 모아둔 돈을 갖다가 보충을 해서 써야 되는 상황이니까 혼자서 외벌이로 해서 생활을 할 경우에는 애들 학원도 보내는 게 벅찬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직을 이제 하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세전과 세후 급여를 다르게 한다든지
합법적인 법으로 그걸 주장을 하면서 최저임금, 법으로 받아야 될 최저임금을 주지 않는 점, 그 점이 제일 문제인 거죠. 16개 시도시와 우리 자동차 관련 업체이기 때문에 자동차 69개 업체 좀 통틀어서 그 임금 관계성을 좀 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자동차 업계가 206만 원 정도 기본급이 나오는데 우리 한일튜브는 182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182만 원의 기준이 뭐냐면 3개월 동안에 115명의 계약직 포함 정규직 해서 계약 그 최저임금, 그다음에 우리 기본급인 거죠. 기본급을 계산하고 했더니 182만 원이라는 돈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평균치가 중요한 게 장기 근속자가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몇 년 안 된 근무자가 있을 겁니다. 지금 입사된 지 3년차, 4년차신 분들은 우리 올해가 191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최저임금이. 근데 191만 원인데 평균 168만 원.
18년 차, 19년 차가 175만 원 정도 평균이 나오더라고요. 전체 평균은 182만 원이 나오는데 실제로 더 세부적으로 보니까 그 정도가 난다는 거죠. 그게 저는 그 원인이 최저임금 산입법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에는 지급 주기가 1개월인, 그러니까 매달 지급되는 상여금이나 복리후생비 같은 경우에는 전부 최저임금에 산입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임금 총액은 늘어나지 않는데 상여금이나 복리후생비를 최저임금에 산입시켜서 임금을 인상시키지 않고 그 최저임금법을 위반을 회피하는 이런 사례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나라 최저임금 결정의 활용 기준은 비혼단신 노동자가 되지요. 하지만 실제로 최저임금을 받는 노동자들의 다수는 여러 구성원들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다는 말씀. 즉, 최저임금은 다인 가구의 주요 생계비가 되는 최소한의 삶을 유지할 수 있는 비용이라 이거죠. 경차에도 7만 원 이상의 기름이 들어가는 시대, 1시간 일해도 삼겹살 1인분도 못 먹는 시대, 역대 최고의 물가 인상률을 기록하는 2022년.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19 이후 절박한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노동자들에게 현실화된 최저임금 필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현재의 최저임금으로 우리 모두 부자 가능할까요? 현실적으로 접근하자고요.